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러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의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아멘.
아는 목사님이 과거 조직 폭력단체에 몸담았던 형제에게 조폭들은 왜 그렇게 돈이 많냐고 물은 적이 있었습니다. 형제는 조폭은 돈이 되는 일은 목숨을 걸고 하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돈이 많다고 대답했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경험담을 들어봐도 그 일에 목숨을 걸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목숨을 건 결과 많은 돈을 벌게 되었고 성공하게 되었고 유명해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목숨을 건다는 것은요, 그 일이 내 생명을 걸 만큼 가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바울도 성공 위해 목숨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당시 최고의 선생님 밑에서 공부를 하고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했던 이유는 성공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바울은 더 이상 세상의 성공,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에 가기 위해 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위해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을 알고 이 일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당하고 환난이 있을 것이라는 말을 듣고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설득하고 말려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그들에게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고 말하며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바울의 뜻이 확고한 것을 확인한 사람들은 바울을 설득하는 일을 포기합니다. 그러면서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말하며 그를 보냅니다. 여러분, 바울은 가장 가치 있게 여긴 것이 복음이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 생명도 아끼지 않고 하고 싶었던 일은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듣는 일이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라면 아무것도 겁나지 않았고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사명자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를 보여줍니다. 또 사명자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어떤 사람이 되든 하나님은 우리가 그곳에서 복음의 증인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힘든 삶이 펼쳐진다고 해도 그것을 감당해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에 목숨을 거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부유하게 살고 높은 지위를 얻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도 가치 있는 일이겠지만 그보다 더 가치 있는 일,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생명을 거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때문에 한 사람이 주님을 만나 변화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이보다 더 큰 기쁨, 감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 생명을 걸고 전해준 복음 때문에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은혜를 잊지 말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생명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복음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도록, 그리고 최선을 다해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